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전문가 이정열입니다. 자, 금일은 10월 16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2시 16분입니다. 지금 함께 살펴보실 종목은 카카오라는 기업이고요. 코드번호는 035720입니다. 자, 카카오 미래의 성장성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 카카오라는 경우에 지금 뭐 마이데이터 사업을 신청을 했고, 모바일 메신저라든가 카카오톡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그런 생태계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는 마이데이터 사업까지 진출을 하면서 금융 사업까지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지, 카카오페이 그리고 카카오 뭐 증권까지 해가지고 이제 마이데이터 사업까지 대출 사업까지 좀 범위를 넓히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으면서 카카오페이가 이제 내년에 이제 상장을 추진을 하겠다라는 소식이 들려주고, 지금 카카오뱅크는 장외시장에서 시가총액이 45조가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생태계를 구축을 하는 것에 투자는 거의 대부분 큰 그림은 완성이 됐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카카오톡이라든가 뭐 지금 페이, 모빌리티 그런 산업들이 신사업들이 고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카카오뱅크 페이지, 뭐 그런 카카오 TV, 카카오톡, 광고, commerce 뭐 그런 부분들에서의 고성장, 이제 생태계는 어느 정도 구축이 다 완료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 비용이 이제 좀 줄어들진 않겠지만은 이제 AI 쪽으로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그렇게 되겠지만은 이런 생태계들을 구축한 것에 있어서 이제는 열매를 수확할 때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번에 코로나 이후에 언택트 산업들이 부각이 되면서 실적이 상당히 높은 그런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실적을 발표하는 것에 있어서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를 이렇게 조정을 좀 받는 요인들은 기업성이라기보다는 시장성 요인이다 라고 좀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실적에 대해서 아직까지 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비즈니스 모델이 본격화될 카카오 TV, 이제 광고 매출에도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겠죠. 카카오페이의 실명 계좌로 이제 좀 전환을 하고 카카오 TV 콘텐츠 제작 그런 부분들도 성장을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 4분기의 실적도 기대가 된다라는 부분들, 이제 3분기 실적을 발표를 할 일정이 남아 있어요. 3분기 실적을 발표를 하고 4분기 내년 초까지도 성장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또 아직까지 카카오가 바라고 있는 그런 지켜보고 있는 그런 목표점을 달성을 하기까지는 생태계를 완전히 구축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거의 80%는 구축을 완료가 됐다라는 부분들, 이제 구축한 생태계를 이제 실적을 내고 성장을 시키는 일만 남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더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저 개인적으로는 금융시장에서의 금융업종에서의 그런 금융업에서의 성장성이 카카오가 좀 더 주목이 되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쇼핑이라든가 이제 카카오페이, 증권, 뱅킹 이런 부분들의 자회사 IPO 그 상장도 지금 예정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장이 좀 진행이 되면서 성장성을 이제 뱅킹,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금융업을 영위를 하는 그런 산업 재무가 상당히 안정이 돼야 됩니다. 투자 자본 요건도 상당히 깐깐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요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상장이 필수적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카카오뱅크를 상장을 시키는과 동시에 이 기업은 폭발적인 성장세를 좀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실적을 기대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시장 예상치보다는 크게 막 엄청나게 높은 그런 실적을 발표를 하지 못할 거예요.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요인이긴 하지만 시장에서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보다 뭐 엄청나게 실적이 예상치에 상회하는 그런 실적을 보이기보다는 투자 금액이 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 예상치에 좀 합당한 그런 실적을 발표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미국 증시가 상당히 조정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어느 때보다 부양책에 대한 부양책이 시급한 그런 상황인데, 므누신 미 재무장관이 대선 전까지는 부양책이 좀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다. 대선 전까지는 부양책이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대선 이후에 부양책이 나오겠구나라는 그런 시선이 옮겨가면서 속도를 조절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도 낙폭을 좀 확대를 하다가 낙폭을 갭하락이 나온 이후에 좀 회복을 시키는 이런 속도 조절에 좀 나서는 그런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국내 증시도 지금 코스피 시장도 그렇고 연속적으로 지금 4거래 연속적으로 지난 이때도 우리 조정을 좀 받았는데 이걸 회복을 다 못한 상황에서 조정을 좀 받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참고를 하실 필요는 있다. 주가가 이 기업의 자체적인 그 기업성보다는 기업 이 시장성 요인으로 좀 조정을 받고 회복을 못하고 어느 정도 지수와 동기화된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부양책이 좀 하루빨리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유동성장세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볼 수밖에는 없는 부분이다 라고 안타깝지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기적인 우리도 대응의 여력, 속도 조절을 우리도 진행을 좀 해야겠죠. 추후에 시기적인 이벤트를 대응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대응 여력도 확보를 해두시고 당장 급등을 할 거야 라고 보기보다는 서서히 급등할 때 이제 대응을 잡는 그런 여력을 확보를 해 두셔야겠다라는 부분들, 감안을 해 두셔야겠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매일 무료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상단 부분에 웹사이트가 확인이 되시는데 AP투자연구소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홈페이지 중앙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세요. 하단 부분에 좀 내려다 보시면은 저희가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리고 리딩을 해드린 게시판들이 확인이 되시죠. 자, 10월 5일 게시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장전에는 뉴욕 증시, 미국 증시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9시부터는 종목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자, 네오크레마가 현재가 9,500원 기준의 매수, 그리고 1차 목표가 9,785원, 손절가가 9,160원, 그리고 마이크로프렌드가 현재가 6,100원에 매수가를 알려드렸고 목표가 6,280원, 손절가 5,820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어서 녹십자 웰빙이 현재가 15,000원 기준으로 매수하시라고 안내를 드렸고 1차 목표가는 15,450원, 손절가는 14,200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추천드린 종목들이 움직임을 보이는데요. 자, 9시 5분쯤에 네오크레마 1차 목표가 돌파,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라고 차트를 통해서 이렇게 같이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자, 마이크로프렌드도 9시 3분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다라고 알려드리고, 이렇게 녹십자 웰빙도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다라고 게시판을 통해서 사진을 통해서 자세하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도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 9시 21분에 네오크레마가 30% 상한가를 달성을 했다라는 내용도 말씀을 드렸고, 종합적으로 우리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댓글을 통해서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종목 추천 종목들이 어떻게 됐는지 결과를 이렇게 정리를 자세하게 해드리면서 결과 정리를 이렇게 좀 해드리죠. 자, 이렇게 해드리면서 다양하게 리딩을 자세하게 상세하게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일매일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리딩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